자, 지금 몇 번째 홀이죠?
7번 홀입니다. 저희가 기다리던 개인전이에요.
전창재 대 데릭성.
데릭성, Yes.
자, 7번 홀이면은요, 만약에 이번 홀을 골든트리가 이기면 경기 끝인데요?
헉, 어머, 그렇네요.
네네. 자, 그런데 우리가 기대했던 지금 개인전입니다. 양팀 에이스의 개인전. 지금 볼이
Oh no.
왼쪽으로 많이 휘었어요. 자, 데릭성 선수는 이번 홀을 꼭 가져와야 되고요.
네.
자, 이 파5죠?
파5입니다.
네, 데릭성 선수가 장타기 때문에 뭐 이거 two on을 한다 생각하고 쳐서 이번 홀은 비기면 도미가 되기 때문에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네. 그렇네요.
네.
이겨야 되는 홀입니다. 아, 테크닉 보세요. 너무 좋아요.
아, 정말 잘 치는 선수죠. 사실 실력으로 보면 상위권이죠. 자, 결과는요. 일단 장타인 것 같은데, 아, 약간 방향이 좋지 않아요. 벙커로 들어갔네요.
턱도 엄청 높아요.
아니, 페어웨이 벙커를 턱을 왜 이렇게 만들어 놓죠? 참 좋은 골프장입니다. 그죠? <laughs> 네, 판타지 스프링스 리조트에 위치한 이글 폴스 골프코스 꼭 한번 가보세요.
<laughs> 벙커는 들어가지 마시고요.
<laughs> 예, 벙커만 피하면 됩니다.
벙커 참 아름다운데 들어가고 싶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오, 지금 전창재 선수 볼은 잘 와 있어요.
다른 홀에, 다른 홀에.
그럼 다른 홀이에요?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지금 페어웨이 옆이네 라고 생각을 하셨을 건데요.
예.
아예 다른 홀입니다.
아, 다른 홀이에요.
<laughs> 네. 근데 길게 치시는 분들 이런 건 좋은 것 같아요. 미스 났을 때, 네.
오히려 넘어가요.
넘어가잖아요. 다른 홀까지.
<laughs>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다른 홀 쪽으로 아예 겨냥을 할지 자기 홀로 넘어올지 그걸 결정을 해야 되는데,
맞아요. 약간 <laughs> 그 중간을 에임하고 <laughs> 계시는 느낌인데요.
지금 어디를 향했나요? 아, 지금 중간에, 그러네요. 중간에 넘질 못하고 빠졌어요.
중간에, <laughs> 아이코.
경계선에 빠졌어요.
아, 지금 살짝 뒷땅 맞은 것 같죠?
그런 것 같아요.
네.
미스샷이었습니다. 아, 앞에 rake 치워드리고 싶네요. <laughs> 저거 맞으면 <laughs> 다른 데로 튈 텐데.
근데 지금 볼에 집중을 해서 안 보여요.
아예 안 보이는 거죠, 지금?
지금 안 보여요. 예.
예.
지금 2홀 치면 끝이기 때문에. 아, 지금 벙커 턱을 맞았어요.
아이코, 턱 맞았어요.
그래서 볼이 많이 가질 못했습니다.
아, 저렇게 잘 치는 선수도 저렇게 실수가 나오네요.
그럼요.
Aim point 알죠? Right, right.
아, 정말.
Not at the pin.
그래서 서드 샷도 먼저 칩니다.
그렇죠?
근데 한 가지 다행인 건 전창재 선수 볼이 지금 페어웨이 쪽으로 들어오질 못했어요.
Perfect.
네, 맞아요.
네.
좀 lie가 안 좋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근데 지금 너무 많이 남았어요.
249야드인데 제 생각에는 3우드를 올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250야드를요?
네.
아, 힘들어가지 않을까요?
와우.
자, 이 방향이 문제인데.
안 나갔어요?
지금 앞에 수풀에 좀 걸리긴 했거든요.
들어갔어요.
아, 볼이요.
왜냐면 지금 오르막인데 3번 우드가 많이 안 뜨잖아요.
한창 했어요.
네.
그럼 앞에 걸릴 수도 있어요, 사실. 저렇게.
세 번 쳤나 벌써?
아, 지금 그래서 지금 볼이 또 정글로 들어갔어요.
세 번 쳤죠.
네. 지금 거의 앞에 러프에 숲을 맞고 그냥 서버린 정도거든요.
참, 아마추어들은 한 번 실수하면 그 실수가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않고 일단 페어웨이를 꺼내는 게 중요한데, 아, 참, 오픈뱅크는 더 이상 물러날 데가 없는 홀인데 이런 일이 벌어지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Lie가 정말 어려워 보이네요.
라이도 어렵고 지금 푸른 풀 속에 공은 잠겨 있고 지금 정타가 되질 못해서 몇 미터밖에 나가진 않았습니다.
Oh, no.
아, 본인 심정은 어떨까요?
네.
이거 또 오픈뱅크 볼이에요?
맙소사. 네.
와, 지금 짧은 풀 위로 올라가지를 못하네요, 공이.
네. 아우. 그래도 저는 이제 데릭슨 선수가 긴장을 좀 풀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실 거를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네. 지금 몇 번 홀을 잘 쳤어요.
네.
그런데 예.
좋은 샷 있었는데, 이렇게 끝나면 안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개인전에서 또 지금 좋지 않은 결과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또 공이 발보다 많이 높고 공은 러프에 잠겨 있습니다. 네, 온그린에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아, 참, 뭐 본인 속은 어떻겠어요.
모르겠다.
네.
몇 번 친 거야?
네, 제일 속상하죠.
보는 우리가 이렇게 속상한데, 그죠?
그럼요. 네. 자, 이제 오픈뱅크의 운명은 전창재 선수의 세 번째 샷을 하는 그 컨디션에, 볼 컨디션에 달려 있습니다.
네.
자, 지금 백스윙이 나뭇가지에 걸려요.
네.
네, 지금
프로님이 룰이랑 도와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주변 정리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클럽이 걸려요.
네. 네, 그러네요.
일단은 상대가 실수를 많이 해놨기 때문에 온그린보다는 좋은 곳으로 꺼내는 데 집중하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일단 잘만 꺼내 놓으시면 성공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칩 아웃.
네, 좋은 곳에 갔네요. 자, 지금 두 홀을 앞서가고 있고 남은 홀은 세 홀인데 이번 홀을 골든트리 부동산이 이기면 4강 진출입니다.
와, 진짜 그렇네요.
네. 4강 진출샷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지금 110야드에 피칭 웨지 잡았습니다.
아, 이기는 입장에서도 떨릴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니까요.
<laughs> 아, 정말 기업대항은 참. 자, 이 리액션이 좋지 않았는데 그래도 온그린 성공은 합니다.
네, 온그린. 네.
자, 이렇게 되면 4온이죠?
4온입니다.
아, 그런데 오픈뱅크는 여섯 번째예요.
이제 여섯 번째 샷, 네, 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붙여야죠. 네, 붙여야죠.
완전 붙여야죠.
네, 붙여서 상대방이 쓰리 퍼팅하면 일단 승부는 연장이 됩니다.
네.
아, 근데 지금
지금, 네.
골프장을 너무 망가뜨리고 있어요.
<laughs>
<laughs> 예, 지금 본인의 컨디션을 잡기 위해서 골프장 기물을 파손하고 있습니다. 네, 이 방송은 골프장 관계자가 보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근데 잔디는 빨리 자라죠?
그럼요.
네.
디보트 금방 잘하죠.
아, 길다. 네.
아, 이것도 이게 지금 밀리면서 탑볼이 났어요.
오, 바로 치고 아시네요. 와, 너무 길었는데요?
아,
치자마자 하셨어요.
안 된다.
예, 안 된다라고.
네, 좀 확실히 급한 모습이 너무 아쉽네요.
뭘 치는 거야?
자, 이 뭐 본인 자책하고 있지만 그럴 만도 한 게 승부가 결정이 났습니다, 사실은.
네, 그렇네요.
네, 지금 뭐 이변이 일어나지 않는 한, 그것도 아주 천재지변이 일어나지 않는 한, 네, 골든트리 부동산이 4강에 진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왜냐면 아직 6번 쳤는데도 온그린이 안 된 상황이고, 그죠?
그렇습니다. 네.
네.
지금 seven on 하는 볼도 컨디션이 좋지가 않아요.
아하, 내리막 칩 샷 쉽지 않죠.
네, 내리막. 네. 아, 정말 본인은 숨어버리고 싶을 거예요.
네.
네, 아유, 참 속상하죠.
아, 맙소사.
네, 이렇게 되죠. 이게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아무리 잘 치는 선수도 아마추어들은 속상하네요. 자, 그러나 골든트리 입장에서는 경사났네.
<laughs>
<laughs> 지금 뭐 three putt, four putt를 해도 <laughs> 승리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자, 4강 진출을 눈앞에 두고 있고요. 전창재 선수는 네, 이런 퍼팅 그냥 집어넣어버리는 아주
잘하시죠. 퍼팅. 아우, 나이스.
네, 좋은 실력을 갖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뭐 얼굴에 여유가 네.
<laughs>
자, 이게 4강 진출 바로 앞둔 홀이기 때문에 지금 끝까지 그래도 치고 있죠.
네.
상대방에게 오케이를 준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골든트리 부동산이 오픈뱅크를 누리고 4강에 진출합니다. 우메켄과 함께하는 2022 SBS 기업대항 매치 플레이 중계를 통해 보셨다시피 골든트리 부동산이 오픈뱅크를 꺾고 4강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자, 사실 양팀이 4번 홀까지는 좀 팽팽한 경기를 이어갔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5번 홀에서 오픈뱅크의 두 선수 모두 좀 심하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고요. 골든트리 부동산이 이 틈을 놓치지 않고 6번 홀에서 버디를 잡으며 몰아붙였고요. 7번 홀마저도 승리를 하면서 4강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골든트리 부동산의 4강 진출 정말 축하드리고요. 오픈뱅크는 아쉽지만 내년을 기약해야 하겠습니다. 자, 이제 4강의 대진표에 한 자리만 비어 있습니다.
네, 그 한 자리는 다음 주에 있을 8강전을 통해 채워지겠는데요. 커런트 플러스와 캘코 보험이 격돌하게 됩니다.
네, 오늘 중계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 8강전 마지막 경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뭘 또 그렇게 챙겨 드시나?
칼슘이요.
와, 우리 세라는 칼슘도 잘 먹네. 아줌마는 소화가 안 돼서 칼슘은 못 먹는다?
이건 소화가 잘 되는 우메켄 칼슘이라 속이 하나도 안 불편해.
그래? <laughs>
소화도 잘 되고 흡수도 빠른 고급 칼슘, 우메켄 발효 미네랄 엘칼슘.
부모님의 뼈 건강, 우리 아이 성장엔 우메켄 엘칼슘이죠.
걱정 마요. 아.
매일 트레이닝하는 선수의 숙명, 근육통을 달고 살 수밖에 없지.
그래서 전신 마사지 기술이 필요해요.
팬텀 메디컬 케어.
PEMF 전자기장 모듈이 근육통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바디프랜드의 전신 마사지 기술로 안마의자, 의료기기가 되다. 바디프랜드 팬텀 메디컬 케어.
Break it to the top while I am messing up the numbers. Though I'm drowning, I can stop it. 'Cause I just can't kick the habit. But I never get enough. Though you know I got a lot. No, I never get enough. 'Cause it's all I got. Come here, girl. Come to the beat. Make it wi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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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ke it wild. This is a dynamite.
많은 것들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빠르게 변화해가는 세상. 새로워진 PCB뱅크를 만나보십시오. 단순한 변화를 넘어 새로운 가능성으로 새로운 미래를 함께 찾아가겠습니다.
Discover your possibilities. PCB Bank.
당신의 비즈니스를 성장시킬 때 당신을 숫자가 아닌 한 사람의 고객으로 대하는 banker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사업체 인수부터 기존 loan refinancing까지 CBB뱅크는 SBA loan의 모든 프로세스를 당신 곁에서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쉽고 간단하게, 무엇보다 고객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맞춘 personal한 프로세스로 고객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어드리기 위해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One relationship at a time. CBB 뱅크.
허리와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어머니, 매일매일 진통제로 사시는 할머니, 더 이상 고생하지 마세요. 홍화 페로라 플러스가 있습니다. 뼈가 부러진 사슴이 뜯어먹고 다시 뛰었다는 신비의 약초 홍화 페로라는 뼈와 인대에 영향을 주어 단 열흘만 복용해도 굳어진 허리와 무릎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빈속에 먹어도 속이 쓰리지 않는 순자연 허리 관절 영양제 홍화 페로라 플러스 GC 내추럴.